그랜드 스타렉스 어린이차입니다. 어린이차를 캠핑카로 만든 겁니다. 자재는 고무나무 하이 글로시입니다. 스마트 TV 들어갔고요. 이문형 냉장고, 인덕션, 도메틱 싱크 볼, 외부 샤워기, 전자레인지 들어갔습니다. 자, 트렁크 우레탄 모기장 들어갔고요. 여름에는 모기장이고 겨울에는 바람막이 우레탄 창으로 가로 끼우시면 돼요. 슬라이딩 모기장이에요. 아주 편하죠. 중앙 커튼입니다. 도메틱 싱크 볼, 여기는 외부 샤워기고요. 자, 접이 침상 있고요. 접이 침상은 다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스테인레스로 보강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3구 소켓 12V 2개, USB 더블 하나, 220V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테이블이 4개입니다. 벽면에 하나, 냉장고에 하나, 싱크대에 하나, 마지막으로 침상 테이블 하나, 여기 하나 있고요. 수납함 겸 테이블이에요. 이렇게 주문하셨어요, 고객님께서. 자, 여기도 테이블, 수납함 겸 테이블이에요. 자, 밑에는 여기도 수납함이고요.
자, 테이블입니다. 벽면 테이블. 자, 위로 열 수도 있습니다. 수납함을 뒤쪽으로 당겨서 열 수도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로 열 수 있고 뒤로 당겨서 열 수도 있습니다.